원험은 안 하지. 아디나, 시셀라, 루노. 야, 난 피어리스, 아, 피어리스 한다. 그, 내셔널 리그 룰로 적응할 수 있네. 요즘 나 기본 체력이랑 기본 방어에 대한 지식이 없다. 애들이 다 워낙 그 기본 체력 다 올라가가지고 그냥 랩당 수정은 4.1이네. 아르카나, 아디나랑 거의 비슷할 거고. 이동 속도가 왜 3.5냐? 이건 너무 퍼준 거 아니냐? 아닌가? 요즘 캐릭터 다 이동, 기본 이속이 3.6인가? 야, 매그가 이속 3.6인가? 기본 이속도 한번 올렸던 것 같은데? 그러면은 옛날 기준 3.5지? 권아야랑 동급? 그거 아야면 인정. 최상위 이속만 아니면 되지. 아, 체력이 50%보다 낮은 실험체에게, 음, 음. 세 번째 기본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laughs> 아, 이것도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그니까 얘는 초반에 약간 준 왕기캐인가? 약간 이터널 리턴식 그 왕기캐 같은데. 맞나요? 지금 이걸 내가 이해한 게 맞다면 이 아첼레란도 수치는 영구적인 스탯이고 처음에는 쿨감템을 이용해서 아첼레란도 수치를 이용하다가 나중에 교전 쌓이면서 수치 70을 쌓는 순간 이제 쿨감템 쪽 버리면서 깡딜템으로 아군한테 더블 메이지 조합할 때 그냥 아군한테 템 주는 식으로도 해도 좋지 않을까 막 그런 상상을 해봤어. 그럼 얘는 음 연속으로 맞출 경우 피해량이 50% 감소합니다인데 근데 다섯 번을 던지니까 얘 깡딜 도라이 아니냐? 내가 지금 수치를 잘못 보고 있는 건가? 아, 근데 설마 그 50% 감소, 50% 감소, 50% 감소 이거는 아닐 거 아니야? 맞나? 이렇게 될라나? 이건 써봐야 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탈리아랑 그냥 똑같이 했을 것 같은데 정황상. 탈리아도 처음에 맞는 거는 이후부터는 50% 감소된 피해로 그냥 맞으니까 그러면은 사실상 이거 곱하기 3 하면 되는 거잖아. 그럼 Q스킬 깡딜이 거의 400에다가 스증 400, 180%야? 계속 감소해도 하긴 한 번만 한두 번만 맞추면은 된다. 그러니까 두 거지 두 번 두 개만 맞추면 된다 vs 다섯 개 맞추면 존나 세다인데 뭔가 모르겠네. Q쿨도 준수하고. 피네. 근데 아야가 같은 공식 아닌가? 아닌가? 아야 틸팁을 내가 기억이 안 나네. 피네. 아, 근데 W 개수는 좀 낮네. 0.27초. 아, 그 진짜 짤속박이네. 음흠. 이거는 그냥 진짜 잠깐 그거네. 근데 이, 아, 근데 이동을 중단시킵니다는 유틸 있구나. 이건 좀 크다. 이거 존나 커, 이거. 아, 얘 진짜, 진짜 말이 안 되네, 벌써. 유틸 괜찮네. 이터널 리턴에 벌써 이런 캐릭터가. 달세뉴. 이게 몇 초 안에 끌어당기는 거지? 아, 근데 이거 점감이네. 점감은 생각보다 맛없는데. 점감인데 1.25초야? 차라리 1초하고 점감 아니거나 이 정도면 1.5초에다 점감 주지. 짜다, 짜. 어? 짜다, 짜. 근데 나는 이게 E가 개수가 좀 낮은 것 같네. 개인적으로 뭔가 Q를 잘 맞춰야 되는 스킬로 된 것 같아. QR이 중요하고 E가 약간 생각보다는 그러니까 E가 쿨도 긴데 피해량도 적어. 그러니까 다르게 말하면은 E를 그냥 안 쓰고 있다가 진짜 확실할 때 쓰는 게 맞다고 생각하거든. E 쓰면서 W 써가지고 확정으로 맞춘다던가? 뭔 말할? 그러니까 EW 하면서 nuking하는 느낌으로 가거나 그런 EW 하면서 R을 맞춘다고, 아니, R을 맞추는 거는 뭔가 R에 무조건 선딜 있을 거라서 안 맞을 것 같고, 내 생각에 EW 한 다음에 그 Q 스킬 써가지고 이 EWQ를 하면은, 그러니까 그 얘가 강화 스킬이 되잖아. 그러니까 물론 대치할 때는 Q를 먼저 쓰니까 현실적으로는 스타카토가 강화 스킬이 될 확률이 없고 아니면 QEQ 하면서 스타카토를 강화 스킬로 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마냥 E를 재기도 어렵기도 하겠다. 그 관점에서 보면은 강화 스킬을 써야 되니까. 고뇌의 광시곡 3초 동안 남는 파도. 이게 이것도 사실 시식이야. 점점 커지면서 범위 내 모든 적의 0.25초마다 어디 씨펄 0.25초마다 피해를 입히고 이동 속도를 중짜저 최대. 이야, 1.3초에서 1.5초? 공격 속도가 200% 증가? 평원들들 재앙 이럴 것 같으면은 개추. 마르티나는 공격력 몇 오르는 거냐? 그리고 님들 그거 아셔야 되는 게 평원들 유저들은 알게 모르게 아군한테 도망치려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laughs> 탱르노 할 바에는 그냥 부패 가고 상위를 그건 뭐가? 탱 갈 거면 상위를 탱을 가야 탱이 되는데 갈 만한 게 없지 않나? 유신들 가기에는 이가 그거니까 무겁기도 하고 스즌 캐릭터는 은근히 탱 가기가 어려워. 리스크 리턴이 너무 확실해. 그러니까 어, 딱히 메리트가 없을 것 같아. 근데 나 스탯 소모량을 안 봤네? Q가 제일 중요하거든? 80이면은 스탯템 필요하긴 하겠다. 정화요? 저기요. 정화가 뭐예요? 이거는 쉿이 아니라 약간 흐음콘 아닌가? 약간 그 서브컬처물 보면은 이렇게 한쪽 눈 가린 약간 좀 짓궂은 표정의, 네, 뭐라 해야 될까? 흘러 넘친다라는 단어가 생각이 났어요.
하, 씨발. 에이든 형아 표정이 더 압권인 것 같아. 왜 여기를 째려보지? 마치 경멸하듯이 날 벌레 보듯이 보는 느낌이구나. 와! 이터널리턴 1주년! Congratulation! 이터널리턴 생일 축하해! 우! 아, 1주년 케이크. <laughs> 당분간 1주년 케이크 픽업 이벤트를, 야, 뭐? 이런 씨발 게임 하지 말걸! 아! 아! 8,300에서 존버할걸! 아, 씨발. 좆됐다. 아, 아니, 왜, 이걸. 아! 오? 엑셀 공격력 상향? 서큘러 상향? 1렙 블링크 쌀먹 하향을. 하지만 이래도 절대 2렙 안 찍는다. 2렙 초월 상향이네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건 내 개인적인 그거긴 한데, 아군한테, 이게 배리어가 좀 두 가지로 나뉜다는 사실 혹시 아시나요, 여러분들? 아군한테 부여할 수 있는 배리어랑 자신의 배리어 이렇게 두 가지, 그러니까 자신이 쓰는 배리어? 예를 들어 다르코 W랑 그 수아 W라고 해야 되나? 그 뭔 느낌인지 알지? 그래서 사실 이런 자기 배리어는 좀 길어도 된다는 마인드긴 한데 뭔가 지금 보니까 진짜 짜긴 짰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아셔야 되는 점이 대부분의 배리어는 2.5초예요. 아군한테 부여할 수 있는 배리어는. 근데 우리 아디나는 1.5초예요. 이게 옛날에 아디나 실드의 모든 방해 면역 효과를 부여해줄 때 그 잔재가 남아 있습니다. 상향이 필요합니다. 뭐야, 거지서야 3렙 상향해놨네? 야, 이건 뭐야. <laughs> 이건 100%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사실 이것보다 가장 큰 버프는 이건데, 이 똥덩어리 캐릭터랑 교전을 못 이기겠어. 이 새끼 그냥 패기 있게 들어가다가 그냥 삐빅 소리 나면서 죽어있어. 방사는 일단 무조건 좋아. 이 게임, 이 이터널 리턴에서 모든 캐릭터의 가장 큰 버프는 내 생각엔 방어력 버프야. 이게 왜냐면은, 아닌데, 이동속도 버프 있는데, 막 이런 생각하겠지만, 방어력을 가장 쉽게 주면서 가장 체감이 좋아. 그러니까 바로 체감은 안 되거든? 나중에 생각해보면은 방어력 버프 때문에 산 게 졸라 많이 보여. 레니는 내 생각에는 그냥 궁쿨을 고정시켜버려도 나는 불만은 없을 것 같은데. 아, 이 새끼 이거 후반에 궁 두 번째 궁이 진짜 빡세. 이게 첫 궁을 그냥, 첫 궁 삐용 하면서 이제 그거 피하잖아. 두 번째 궁 이제 안 보여. 생각 못해. 다른 스킬 피하다가. 두 번째 궁이 좀 빡세. 레니는. 그리고 사실 요즘 레니의 본체는 나는 삼렙궁도 삼렙궁이고 천용잠이라 생각해. 야, 진짜 깨작버프했군. 음, 이거는 상향폭은 크네. 이거, 이론상 깡딜 60에다가 걔도 15%잖아. 이거 전 구간 상향이라서 강화 피해량은. 마르티나, 엑셀 상향에다가, 음, 난 이 수치가 좀 무섭다. 야, 이거 줄여주면서 이것까지 하면은 이제 24%에서 30% 되는 거야? 무섭다. 진짜 무섭다. 와. 근데 요즘, 근데 이거 매우 낮은 픽률을 기록하고 있는 이게 뭘 의미하느냐? 다른 통계까지 구렸으면은 픽률로 낮은데 다른 것도 낮은 땡땡땡이라서. 아니 원래 그런 거 있어요. 님블이 비주류 캐릭터 일부러 오버파워로 만들어서 이거 좋은 것 좀 해봐 라서.
그 뭔 느낌인지 알지? 그러다 보면은 테오도르 같은 케이스가 되냐. 테오도르 아무도 안 쓰다가 super overbalance하고 지금 하향만 몇 연속으로 받고 있는 거냐? 근데 지금 테오도르가 이제 인천 기준으로 픽률 1등 하잖아요. 그런 거 보면은 결국에 상향하다 보면은 한번 이제 사람들이 꼬아서 해. 근데 그러면은 이제 나중엔 얘 조금만 상향해도 그 성능에 맞는 픽률이 나오겠지. 뭐 그런 전략 아닐까? 나는 그렇게 생각해, 개인적으로. 이런 그 지금도 보면 위력보다는 입문하기 쉽게 그냥 내구도 위주로 많이 버프해줬잖아. 이게 근데 큰 버프는 아니긴 해. 바바라는 쉴드 실링이라 해야 되나? 실링 전사라서 방어력이 좀 더 중요하긴 해. 버니스 속박 지속 시간 1초 존나 길긴 했어. 정상화 됐구나. 흡혈귀가 그거죠? 강화평타. 근데 강화평타인데 개수가 좀 낮긴 했구나. 다른 애들 요즘 50% 찍는 애들 많은데. 어우, 씨발 벌써부터 심상치 않다. 어? 아, 이제 왔구나. 파이널의 수아. 벌써부터 심상치 않다. <laughs> 결국에 우승은 수아가 하죠. 아, 근데 수아 요즘 통계 존나 구린데. 아, 근데 그거 있어요. 수아 통계 깎아먹는 주범은 나는 성법이 수아라고 생각해서 수아로 성법이 대신에 패소 올린 다음에 상의를 딴 걸로 바꾸면은 진짜 세긴 센데. 그 성법이 방어력 20이라서 진짜 녹아 내리거든? 근데 다른 거 들면은 방어력 8버프나 다를 바가 없어. 진짜 체감 죽이던데. 시셀라. 아, 진짜 시셀라 요즘 존나 하기 싫더라. 그럼 그렇지. 엔간한 캐릭터는 그냥 한 줄로 띡 할 텐데 굳이 이 한 줄 가지고 이렇게 길게 말하는 이유는 딱 보인다 보여. <laughs> 지랄 염병을 하니까 안 그럼. 아니 이거 E 데미지를 상향하는 게 아니라 화염지대가 그러니까 불 붙였을 때 있죠. W에다가 그 아니 이거 달라. 이게 패시브가 옛날 패시브 한 줄을 E로 옮겨가지고 이거 상향폭 좀 커. 이게 초반 피해량 졸라 올라간 거야. 이거 화염지대가 이게 한 틱이 0.5초인가 0.25초인데? 이거 깡딜 버프 좀 좋은 편임, 이거. 초반에 아드리아나 내가 방금 카티아 할 때 불장판 위에서 탭댄스 쳐도 그냥 제작 누르고 그랬잖아. 뜨뜻하다 하고 그냥 제작하고 있었는데, 이제 그러면 죽겠네? 그, 이거 마지막 선마일걸? 두 번째 선마인가? 아니다, W가 마지막이겠구나. 뭐 W가 마지막인데. 한 3선마 스킬이구나. 3선마 스킬 패시브 먼저 찍을 테니까. Q, Q, T, E, W일 것 같은데. 1렙 성향이라서 이거 엄청 커. 이거 초반 채집 싸움 때 아드리아나 벌레같이 약했는데, 이러면 연계 좀 잘해주면은 좀 세겠다. 어, 제 생각에는 바빌론의 입방체랑 RW를 하면서 아르다를 좀 쉽게 하려면은 그냥 군중 제어기 좀 조진 다음에 그냥 다시 RW 옛날 속도 돌려줘도 될 것 같은데. 그 진짜 속박기절 속박기절 이지랄하니까 못 올리고 있는 거 아니야? 그냥 둔화장판으로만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 그 속박기절은 너무하잖아. <laughs> 그냥 둔화 둔화 해도 난 둔화만 해도 나는 충분히 그 압박이 좀 좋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안 이렇게 되면은 뭐 이걸로 튀어 오를 것 같진 않은데. 아, 아, 님블루는 아비게일 상향 공식. 아비게일 초반이 구리다. Q스킬 초반 피해량 올려. 아비게일 후반이 세다. 개수를 좀 낮춰. 이제 아비게일이 진짜 옛날에 비해서 초반 체급이 진짜 올라오긴 했어. 이거까지 받는다면. 아니, 이미 한번 특이점 왔었다가 그 레버 시절에 모두가 레버 하니까 그때 아비게일이 역대급으로 좋았던 시즌 같은데? 그러니까 아비게일이 오히려 레버넌트 시절에 같이 비볐을 때 좋아가지고 상대 비비는 거 잡기도 좋고 그래서 그때 진짜 좋았던 것 같은데. 도리솔 정상화. 넵. 호우.
아니, 내 북어가! 저는 님블 뉴런이 이 패치만큼은 잘못했다 생각합니다. 그냥 북어는 14기로 만들어가지고 모두가 11 유저에서 힘내요 하면서 11 하면은 또 애들이 또 착한 말 하더라고. 그 진짜 되도 않는 폐급짓 할 때나 이제 아, 저 개새끼 하면서 이제 진심을 꺼내곤 하는데 <laughs> 11 하시는 분들이 좀 착하시더라고. 11 하면은 좀 착해지더라고. 막 뭐 캐릭터가 좀 희망차고 약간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 내가 위에 패치보다 이게 제일 마음에 안 드네. 그냥 북어 좋은 거 사기인 거 아는데 꼭 그래야 됐을까? 그냥 내 생각에는 탱커는 약간 일부러 약간만 특히 11 좋게 만들어서 좀 이 탱커 유저 좀 해서 그 클린 랭겜 만드는 게 좋지 않았을까나. 아쉽달까나. 양검 재키 정상화. 야, 기공정 0.3 졸라 큽니다. 이 하향이 더 커. 여기도 0.1 딸깍했는데 0.3? 에... 넵 하향 됐어요. 야, 약간 소극적이지만 굉장히 핵심에 가까운 상향 중 하나인데. 뒤틀린 기도. 1초, 1초 차이. 여기서 한 번 더 받는다면? 테오도르는 도대체 몇 연속 너프를 먹는 걸까? 이거 26%인 이유가 뭘까? 보통 이 사람들이 저런 그 5배수를 맞추는데 설마 그 스포츠 시계가 20%고 텔루리안 24%일까? 아닌데? 텔루리안은 23%인데 원거리가? 이 26%의 매직은 뭘까? 궁금하군. 아니 그냥 25%한 다음에 그냥 나중에 좀 캐릭터 막 깠으면 다른 거 올려주면 되지 않나? 난 사실 이게 좀 세긴 셌다고 생각해서.
음, 굿바이, 허트. 야, 아니! 망커스의 시대가 온 것 같지 않음? 망커스의 시대가 온 것 같지 않음? 진짜? 망커스의 시대가 온 것 같지 않음? 망커스는 썼어. 뭔 소리 하는 거야? 우리 망커스 무시하지 마요. 거기에 건곤건 상향에다가 생사부 상향까지. 코스믹 바이던트 정상화. 내 생각인데 리오 통계를 올리려면은 그냥 적궁백씨를 사기로 만드는 게 맞다고 봐. 아, 씨발 리오랑 게임하면 게임하기가 싫어. 어, 맨날 씨, 어? 기다려주세요. 혈 뽑으면 좋고. 그냥 나도 적궁백씨에 그냥 열정 떼고 거기다 치감 넣고 그냥 어? 거기에 그냥 어? 그냥 공격력까지 빡 하고 올려주면 안 되나? 턱시도 방 어려울까? 어. 그래도 턱시도 만한 게 없지. 선녀강님은 그냥 템을 바꿔야 되는 거 아닌가? 이 깡공속 필요한 캐릭터가 이제 존재한가? 없을 것 같은데. 아니 브루저도 요즘에 길리슈트 쓰던데? 리오도 길리슈트 쓰지. 선강을 쓰는 캐릭터가 거의 없지 않나 진짜? 아, 선강 쓰고 머리 빗장 쓰고? 쿼드아이나? 음. 검주쿨.
미완까지 하향되고 에타 상향에다가 이거 초기 스펙에 거의 돌아온 것 같은데? 그 신속만 너프되고 큐브워치 공격 속도 하향에 이거 하트도 하트랑 이런 애들. 근데 요즘에 레이더가 어지간히 병신이었어야지. 레이더가 포코가 못하고 한 300크레딧 값 하니까 요즘 미완 가고 큐버치 가고 하잖아. 그냥 코어 뭐였지? 가격 그냥 값싸게 해서 풀템 빨리 맞춘 다음에 크레딧 벌어가지고 그걸로 나중에 혀를 당기던가 막 그런 느낌으로. 이번에는 약간 슴슴하긴 한데 슴슴하긴 한데 르노어가 나오는구나. 아, 근데 나 진짜 랭크 컷 올려야 되는데. 르노어는 한 주말에 해야겠는데? 하더라도. 출시 때 해봤자 미러전만 존나 해가지고 재미없어. 한 월요일이나 일요일날 약간 한 다음에 해야겠다. 랭크를 하자.